당신은 부가 곧 찾아올 것이라는 절대적인 확신을 가지고 매일을 사는 것이 어떤 느낌일지 상상해 본 적이 있나요? 단순히 꿈꾸는 것을 넘어 이미 당신의 것인 양 행동하고 말하고 생각하는 것, 소수만이 아는 보이지 않는 열쇠가 있습니다. 이 열쇠는 소망을 현실로 바꾸며 금고나 비밀 문서에 숨겨진 것이 아니라 새로운 정체성을 가질 용기가 있는 누구에게나 열려 있습니다. 바로 이미 성공한 사람의 정체성이죠. 세상이 아직 알아채지 못할 때조차 말입니다. 잠시 생각해 보세요. 한 개의 눈으로 자신을 바라보며 얼마나 많은 기회를 놓쳤나요? 다른 사람들을 위한 것이라 여기며 열지도 않은 문이 얼마나 많았나요? 진실은 간단하지만 냉정합니다. 우주는 자신을 의심하는 이에게는 아무것도 주지 않습니다. 우주는 오직 자신이 운명의 주인인 양 행동하는 이들에게만 관대합니다. 비록 손이 비어 있을지라도 말이죠. 황금을 거두기 전에 확신을 심어야 합니다. 잠시 눈을 감고 이미 원하는 모든 것을 이룬 삶을 상상해 보세요. 어떤 옷을 입고 어떻게 움직이며 아침에 일어나 스스로에게 어떤 말을 할까요? 모든 생각, 제스처, 말은 당신이 만들고자 하는 삶을 반영해야 합니다. 속임수가 아니라 성공의 파장과 마음을 맞추는 것입니다. 대부분은 외부의 확인을 기다리며 실수합니다. 변화 전에 증거를 원하죠. 그러나 비밀은 이 논리를 뒤집는 데 있습니다. 외부의 증거가 내부의 변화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내부의 변화가 외부의 증거를 만듭니다. 부유한 사람처럼 행동하는 것은 흔들리지 않는 믿음, 치열한 정신적 훈련, 무한한 자기사랑의 실천입니다. 그것은 세상에 조용히 선언하는 것입니다. 비록 진흙 속에서 싸우고 있을지라도 당신은 이미 최고의 가치가 있다고. 진정한 부는 은행 잔고나 계약서에 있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원하는 모든 것을 창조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굳건한 확신에서 시작됩니다. 남은 질문은 이것입니다. 세상이 박수를 보내기 전에 당신은 이미 승리한 사람처럼 행동할 준비가 되어 있나요? 우리가 오늘 존경하는 모든 제국은 먼저 마음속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많은 이들은 부가 우연이나 운에서 온다고 믿지만 진실은 의식의 씨앗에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이미 원하는 것을 가진 것처럼 생각하는 법을 터득한 이들은 필연적으로 그 상상을 현실로 만듭니다. 마치 조각가가 대리석 속에 이미 완성된 걸작을 보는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감정 없이 상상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원하는 것을 이미 가진 듯한 느낌을 피부와 영혼으로 느껴야 합니다. 이 내부의 불꽃 없이는 비전이 연기처럼 사라집니다. 마음은 미지근한 욕구에는 반응하지 않습니다. 열정적인 갈망이 필요하죠. 강렬하게 원했지만 결과를 보지 못했다면 의심이 확신을 약화시켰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부자처럼 행동하려면 의심을 뿌리 뽑고 흔들리지 않는 확신으로 대체해야 합니다. 첫 번째 변신은 용기가 필요합니다. 증거 없이 믿고 보장 없이 행동하며 불가능의 영역에 깃발을 꽂는 용기. 진정한 부는 황금에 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진동하는 생각에 있습니다. 이 상태로 살 때 외부 현실은 당신 정신의 힘에 굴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소수만이 자신을 보는 방식이 끌어들이는 것을 결정한다는 걸 압니다. 당신의 정신적 정체성은 행동, 선택, 결과를 형성합니다. 부자처럼 행동하는 것은 자신 안에 특별함을 품은 사람이라는 확신을 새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확신은 알맞은 상황을 끌어옵니다. 한계를 느끼며 일어나는 사람과 운명의 창조자로 깨어나는 사람의 차이를 상상해보세요. 우주는 이 에너지에 정확히 반응합니다. 정체성의 변화는 하룻밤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생각과 행동을 통해 한 조각씩 만들어집니다. 승자처럼 행동하는 각 선택은 이 정신적 이미지를 강화하고 결국 물리적 세계가 인정하게 합니다. 이 정체성이 굳어지면 삶은 더 이상 불확실성이 아니라 전략을 펼칠 수 있는 판이 됩니다. 당신은 승리를 허락받기 위해 기다리지 않습니다. 이미 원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당연히 승리하죠. 장애물보다 더 뜨거운 갈망 없이는 어떤 성취도 불가능합니다. 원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공기처럼 필요한 것처럼 갈망해야 합니다. 매일 이 불꽃을 키우며 목표의 중요성을 상기하세요. 대규모로 성공하는 이들은 미지근한 욕구가 아니라 평범함을 거부하는 집착으로 움직입니다. 갈망이 강렬할 때 훈련은 기쁨이 되고 모든 노력은 운명으로 가는 다리가 됩니다. 믿음은 신비로운 선물이 아니라 길러지는 힘입니다. 부자처럼 행동하려면 증거가 없어도 부를 창조할 수 있다고 믿어야 합니다. 이 믿음은 긍정의 말, 시각화, 작은 승리로 강해집니다. 믿음이 어려움을 없애는 건 아닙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나아갈 힘을 주죠. 진정한 믿음을 가진 이는 일시적 실패를 패배가 아니라 교훈으로 봅니다. 세상은 끈기 있는 이들에게 보상합니다. 부자처럼 행동하는 것은 삶의 방식으로 끈기를 갖는 것입니다. 100번 넘어져도 100번 일어서는 것, 모든 장애물은 결의를 증명할 기회입니다. 성공은 첫 시도에 오지 않지만 포기하지 않는 이의 것입니다. 아무도 혼자 제국을 건설하지 않습니다. 같은 파장을 가진 이들과 어울리세요. 의심하는 사람들은 다이되고 영감을 주는 이들은 연료가 됩니다.
책, 환경, 경험까지 포함해 당신의 위대함을 키울 동료를 현명하게 선택하세요. 큰 생각은 중요하지만 행동 없이는 환상일 뿐입니다. 부자처럼 행동하는 것은 오늘 움직이는 것입니다. 완벽한 순간을 기다리지 말고 가진 것으로 시작하세요. 작은 발걸음이라도 당신의 제국을 쌓는 벽돌입니다. 두려움은 소리칠 수 있지만 믿음이 더 크게 외쳐야 합니다. 사이클이 완성됩니다. 생각, 갈망, 믿음, 끈기, 연결, 행동. 꿈을 현실로 바꾼 모든 이들이 따라온 보이지 않는 지도입니다. 이제 선택은 당신에게 있습니다. 가장 큰 전투는 내면에서 일어납니다. 현재의 당신과 될 수 있는 당신 사이에서 말이죠. 진정한 힘은 넘어질 때마다 일어나는 데 있습니다. 삶은 실수, 상실, 새로운 시작을 통해 가르칩니다. 성장은 자기 사랑의 행위입니다. 가장 큰 착각은 시간이 무한하다고 믿는 것입니다. 살아갈 시간은 지금입니다. 얼마나 많은 꿈이 죽어야 행동할까요? 답은 미래가 아니라 오늘 가장 진실된 자신을 받아들이는 용기에 있습니다. 이 글이 당신에게 무언가를 느끼게 했다면 의견을 남기고 공유해주세요. 함께 단어가 변화의 씨앗이 되는 공간을 만들어 갑시다. 위대한 변화는 의미 있는 간단한 선택에서 시작됩니다.